예, 저번 시간에 저번 시간에 미분계수에 대해서 배웠고요. 오늘은 이제 미분계수를 조금 더 심화 있게, 그죠? 심도 있게 다뤄보도록 할 겁니다. 그럼 그게 어렵습니까? 라고 하면은 이번 거는 너네 저번에 배웠던 개념 그대로 그냥 쓸 건데요. 얘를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풀래? 그리고 미분이 정말 의미하는 게 뭘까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라는 거지, 어, 뭐 개념이 새로운 게 들어가고 뭐 그런 건 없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어려워, 어렵다고 심화가 아니고요. 이렇게도 한번 생각해보자. 이렇게 생각하면 조금 더 이제 쉬워질걸? 이런 부분입니다. 미분계수, 그 다음에 심화, 그죠? 자, 어떤 게 과연 심화라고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미분계수가요, 음, 지금 여기서 쌤이 설명을 해줘야겠는데 막상 교과서에서는 설명이 좀 안 나올 때가 있어요. 그리고 약간 교과서에서는 심화 문제가 그냥 정말 좀 약간 어려운 문제? 그런 게 나오면 나오고, 수능 기출에서도 어, 정말 쉽게는 안 나오고요. 너무 쉽게는 안 나오고 일, 이, 삼 번 쪽에는 한 오 번에서 십 번 사이쯤의 문제가 가끔 나오는 형태입니다. 자, 일단 우리가 미분계수요, 식이 두 가지가 있댔어요. 그죠? 두 가지 기억하고 있겠죠? 기억해야 되는데 타입 일이요. 타입 일 번이 뭐였냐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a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얼마다? f prime a다 라는 걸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타입 이가요. 뭐라고 배웠냐면, 그죠? 타입 이는 limit x가 a로 갈 때 x 마이너스 a분의 fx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얼마다? f prime a다 라고 배웠어요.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할래? 라고 물으면 쌤은 이 얘기부터 해주고 싶어. 미분계수 심화 파트는요, 모양 맞추기라고 보면 됩니다. 뭐라고? 모양 맞추기라고. 모양 맞추기. 어떻게 하라고요? 모양 맞추기라고. 모양 맞추기. 어떻게 모양 맞추기입니까? 라고 하면은, 자, 시력 테스트고, 그죠? 뭐라고? 모양 맞추기입니다.
자, 봅니다. 이 h랑요, 요 h가 같아야 돼요. 이거 두 개가 서로 같아야 돼요. 그리고요, 이 a가 요 a랑 같아야 되고, 요게 또 여기 a랑 어째야 돼요? 같아야 돼요. 여기가 a가 만약에 삼이었다면 여기도 삼이어야 되고 여기도 삼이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가 h면 h고 이에이치면 이에이치고 삼에이치면 삼에이치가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는요, 모양 맞추기입니다. 얘랑 얘랑 같아야 되고요. 얘랑 얘랑 꼴이 a가 같아야 돼요. 무조건요, 미분은 요 순간 변화율 식은 절대적이에요, 식이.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표현이 돼 있잖아요. 에프에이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에이라고 돼 있잖아. 그런데 이게 식이 뭐 마음대로 막 바꾸고 해가지고 에프에이 플러스 h 플러스 에프에이 이렇게 될 리는 없고, 또 마이너스 F, 에프에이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에이 이렇게 나올 리도 없다라는 거예요. 무조건 이 모양을, 지금 이 모양 있죠? 이거를 무조건 지켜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무조건요. 어, 지금 이제 쌤이 문제를, 이거에 관련된 문제를 한번 풀려고 하는데, 근데 막상 또 풀려고 하니까 지금 당장 이거를 풀면 좋긴 좋은데, 아마 이거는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저번에 옛날에 쌤이 이런 얘기 한 적이 있어요. 같은 식에 양, 같은 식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눠도 서로 똑같다 라고 하는 걸 얘기한 적이 있었죠. 그 개념이 아직 안 잡혀 있으면 어려워요, 이게. 그래서 좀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 설 배운 상태에서 하는 느낌인 거야, 살짝. 근데 그래도 아마 우리는 할 수 있을 겁니다. 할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요거 두 가지만, 아니, 문제 하나만 풀어보고 또 하나 문제 풀고 그 다음에 쌤이 추가로 해줄 말 하고 끝나도록 할게요. 문제에서 어떻게 나오냐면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얼마라고 할까요? x제곱 플러스 삼 엑스고요. 그 다음에 x는 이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라고 해요. 미분계수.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냥 뭐 풀면 될 건데, 쌤이 음, 그림으로 한 번만 보여주고 풀어볼게요. 얘가 그래프를 그리면요, 인수분해하면 얼마 나와? 이렇게 되죠. 아, 그래프는 그릴 필요 없어요, 문제 풀 때는. 그런데 그럼 얘가 모양이 이거란 얘기잖아. 우리가 옛날에 이차함수 빨리 그리기를 배웠습니다. 그죠? 요런 모양이라는 거죠. 그런데 x는 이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요, 요때, 그죠? 미분계수를 구하라고 합니다. 요, 요때 뭐 이렇게 얘가 곡선이긴 곡선일 건데, 그죠? 요때 요 접선의, 그죠? 기울기를 구하라고 합니다. 미리 얘기를 당겨서 할게요. 어떤 얘기를 당겨서 하냐면, 미분계수랑요 순간 변화율이랑 같은 말이라고 했죠. 그죠? 근데 이거랑 또 같은 말이 있습니다. 뭐냐면 접선의 기울기라는 단어입니다. 접선의 기울기. 저번에 정리를 안 해놨네요. 그죠? 즉 미분계수와 순간변화율과 접선의 기울기는 서로 어떤 얘기다? 서로 같은 얘기다. 그러니까 이제 이 곡선 함수가 있는데 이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와 같다라는 거죠. 접선이 뭡니까? 라고 하면 다음 시간에 설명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방금 쌤이 얘기를 해버렸기 때문에, 그죠? 한번 설명을 했습니다. 일단 다음 시간에 한번 더 설명할게요. 자, x는 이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타입 원을 써도 되고요. 타입 투를 써도 됩니다. 타입 원부터 먼저 써볼게요. 타입 원부터. 그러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타입 원이었죠. 에프에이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아, 근데 여기가 지금은 x는 이에서라고 했죠. 그러니까 요거를 이로 바꿔줍니다. a를 이로 바꿔주면 얘가 이에서의 순간 변화율, 이에서의 미분계수, 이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얘가 에프이 플러스 h니까 에프엑스, x 자리에 이 플러스 h가 들어가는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겠죠. 이게 쌤이 좀 길어서 이 단어 설명하는 걸 좋아하지가 않습니다. 설명이 조금 길어져서요. 그러니까 x 자리에 이 플러스 h가 들어가고 x 자리에 이 플러스 h가 들어가고 빼기 얼마입니까? 에프이죠. 에프이가 들어가면 얼마입니까? 이가 들어가면 사 더하기 육이 되니까 십이죠. 그죠?
그러면 이제 식을 보면 어떻게 됩니까? H가 영으로 갈 때요. H분의 얘가 제곱되면 얼마냐면 사 플러스 사 에이치 플러스 h제곱 플러스 육 플러스 삼 에이치 마이너스 십이 되죠. 그죠? 계산 과정 틀린 거 없습니다. 그러면 좀 정리를 조금 더 해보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h제곱 플러스 칠 에이치 그 다음에 마이너스 칠 에이치가 됩니다. 그죠? 칠 에이치가 됩니다. 그러면 자, 보세요. H로 다 약분이 되죠. 다 약분이 되면 얼마가 남냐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약분이 되니까 쟤는 h 플러스 칠이 됩니다. 그런데 h가 어디로 가요? 영으로 가죠. 답은 칠이 되게 됩니다. 예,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타입 투로도 한번 풀어볼게요. 타입 투로도. 타입 투로도 풀어보면은 어, 요렇게 되겠네요. 자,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타입 투로 풀어보면 이렇게 됩니다. 일단 식이 이거였었죠. 고 x는 이에서 구하라고 했고, 타입 투는요 쓰면 이거죠. limit x가 a로 갈 때 x 마이너스 a분의 fx 마이너스 fa죠. 이렇게 됐을 때 f prime a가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a가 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이일 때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멋지게 바꿔주면 됩니다. 요게 f prime 이다. 그랬을 때, 자, 봐봐요. 에프엑스가 x제곱 플러스 삼 엑스입니다. 그래서 limit x가 이로 갈 때요. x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엑스가 그냥 그대로 들어가죠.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에프이가 얼만가요? 이를 집어넣어 보세요. 이를 집어넣으면 사 더하기 육이죠. 그죠? 그럼 십이죠. 그죠? 이렇게 됩니다. 전에 쌤이 이런 말 한 적이 있어요. 극한 같은 거 풀 때 팁으로 분모가 영을 향해서 가게 되면 분자에 뭐가 있다? 반드시 분모를 약분하는 애가 존재한다. 아까 전에도 그랬었죠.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 볼게요. 인수분해하면요, x 마이너스 이분의 그죠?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오가 있게 됩니다. 그랬을 때 f prime 이가 되고요. 얘가 얘가 약분됩니다. x가 어디로 갑니까? 이로 갑니다. 그럼 답은 얼마입니까? 칠이 되게 됩니다. 아까랑 똑같아요. 그죠? 아까랑 똑같습니다.
음, 똑같아요. 그죠? 그래서 타입 원으로 풀어도 결과는 같고 타입 투로도 풀어도 결과는 같습니다. 자, 타입 원이랑 타입 투 이제 아시겠죠? 그런데 이제 아까 전에 쌤이 그런 말 했잖아. 모양 맞추기가 중요하다고. 그래서 모양 맞추기가 정말 중요한데 그 모양 맞추기 연습을 조금 해봐야 돼요. 일단은 여러분은 쉬운 문제로만 연습을 해보자 이거죠. 문제에서 이렇게 주셨습니다. 문제에서 이엑스 일 번 이렇게 주셨습니다. F prime 일이 이일 때 다음 극한값을 구하래요. 그럼 그 문제가 어떻게 주어졌냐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일 플러스 삼 에이치 마이너스 에프 일을 구하세요 라고 하는 거야. 그럼 봐봐요. 아까 전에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얘와 얘와 얘가 같아야 돼. 일, 일, 일이 같아야 돼. 그지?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모양이 같아야 되라고 했어요. 그런데 아쉽게도 어떻게 됐어요? 얘랑 얘가 모양이 어때요? 다르죠? 다르다는 얘기는 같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얘는 건드릴 수가 없어요. 우리가 위에는 건드릴 수가 없어요. 밑에만 건드려야 돼요. 위에는 못 건드려요. 밑에만 건드려야 돼요. 왜 그럽니까? 하면은 그냥 그런 거예요. 음, 위에는 이미 함수값이 정해진 거야. 근데 얘는요, 내가 변형시킬 수가 있어요. 밑에는 변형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얘로 가는 겁니다. 변형을 이렇게 시킵니다. 삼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그럼 원래식에서요, 원래식에서 뭐가 된 거야? 삼분의 일이 곱해진 거잖아. 그죠? 밑에 삼이 곱해진 거잖아. 그러면 원래 원상복귀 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돼? 위에다가 삼을 곱해줘야 되는 거죠. 원래식에다가, 그죠? 삼분의 일이 곱해졌으니까 다시 삼을 곱해줘야 똑같아지는 거죠. 밑에다가 삼을 곱했으니까 위에다가도 삼을 곱해야 원래랑 똑같은 거죠. 그죠? 그래서 얘가요, 이게요, 아까 원래식이었어요. 원래 미분된 애였어요. 그래서 얘였어요. 그런데 얼마 곱해졌어요? 삼이 곱해졌어요. 그래서 얘도 삼이 곱해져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요, 이게 이렇게 됐을 때 답은 얼마야? 육이 되게 됩니다. 음, 이거 왜 이래요?
이런 얘기예요. 만약에 A가 있었는데요. A라는 애가 있어요. A한테 삼분의 일이 곱해진 거야. 그러면 원래대로 다시 돌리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 다시 삼을 곱해야지 뭐가 돼요? 그냥 A가 되죠. 원래식이 있었는데요. 삼분의 일이 곱해졌어요. 근데 얘를 다시 돌리고 싶어. 그러니까 변형을 시키는 게 아니라, 그죠? 원래대로 다시 만들고 싶어. 그럼 삼이 곱해져야 되죠, 위에. 그럼 지워지고 지워지면 똑같은 애잖아요, 결국에는. 그러면 이렇게 원래식에다가 실제로는 삼만 곱해진 거란 얘기지. 그러면 육이 되는 거라는 겁니다. 쌤, 이게 이해가 좀 잘 안 가는데요. 자, 오가 있습니다. 근데 오에다가요, 분모에다가 삼을 곱해줬어요. 그럼 원래 오 모양 만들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돼? 다시 삼을 곱하면 된다는 얘기죠. 그럼 결과값은 어때요? 결과값은 같은데 중간에 모양이 어떻게 됐어요? 뭐 삼분의 오가 필요한 상황이면 삼분의 오를 만들어 준 거죠, 일단. 그래서 모양 맞추기라고 하는 걸 해야 되기 때문에 식의 변형이 좀 필요합니다. 식은 변형이 되지만 결과는 어떻다고? 안 변한다고요. 이게 타입 원일 때의 방법이에요. 그럼 타입 투일 때는 어떻게 합니까? 타입 투가요, 이제 삼 차로 나오면 애들이 조금 약간 힘들어해요. 삼 차로 나오면. 삼 차로 나올 때는 곱의 공식 우리가 배웠거든요. 그거 써먹으면 무조건 되는데, 일단은 우리가 블로그상에서는 삼 차를 지금 안 다뤘기 때문에, 유튜브에도 마찬가지고요. 곱의 공식에 대해서 안 다뤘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이 차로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타입 투일 때요. 어땠냐면 얘와 얘와 모양이 같아야 되고 얘와 얘와 모양이 같아야 된다고 배웠어요. 그리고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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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아야 되고요. 그런데 모양을 보니까 어때요? 얘는 제곱인데 얘는 아니죠. 그럼 얘의 변형을 줘야 된다는 얘기야. 어떻게 변형을 줘요? 어, 뭐 간단해요. 합차 공식 배웠죠, 그죠? 이렇게 해버리는 거야. 물론 위에다가도 뭐 해줘야 돼? 밑에가 변형이 됐으니까 위에다가도 이렇게 똑같이 해줘야 모양은 바뀌더라도 결론은 어떻다고? 같다고. 얘도 그냥 곱해준 형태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가요, 지금 요 초록 색깔로 색칠한 부분 있죠? 이게 뭐라고? 이게 이거라고요. 아니, 요놈이라고, 요놈. 에프 일이라고. 왜? 모양이 같아졌잖아.
그게 무슨 말이에요? 자, 봐봐요. 이 계산하면요. 이게 어떻게 돼요? 계산하면. 계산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제곱 마이너스 에프 일 형태가 되죠. 그럼 얘는 모양 맞추기가 성공했잖아. limit x가 일로 갈 때 돼 있고요. 모양 맞추기가 성공했죠. 그러니까 얘가 이거라고. 그런데 원래 식에서 얘가 밑에 들어갔으니까 위에도 얘가 들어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얘도 곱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런데 얘가 봐봐요. 얘가 그죠? 우리가 f prime 일이잖아, 원하는 거. 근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뭐가 있어요? 이것도 존재하죠. 그러니까 얘는 f prime 일이야. 그런데 얘는 어디로 가? x가 일로 가니까 얘는 전체는 이로 가죠. 전체가 이로 가죠. 그러니까 얼마가 돼? 이 에프 prime 일이 됩니다. 그러면 답은 얼마가 됩니까? 그죠? 아까 f prime 일이 이라고 했기 때문에 답은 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모양을 맞춰주고 그 모양 맞추기 위해서 어떻게 변형을 했니? 뭐를 곱했니? 분자에 뭐를 곱했니? 분모에 뭐를 곱했니? 를 가지고 원래 f prime에다가도 그거를 위치에다가 맞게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모양 맞추기가 잘 되면 됩니다. 이 모양 맞추기가 어, 오늘 좀 수업이 조금 길어지네요. 모양 맞추기가 정말 중요해요. 미분에서는. 적분도 마찬가지고요. 모양 맞추기만 잘하면 거의 모든 문제가 쉽게 풀려요. 그리고 이제 정말 어려운 문제 같은 경우에는 모양 맞추기 하는 게 어렵게 돼 있는 경우도 있어. 이과생들한테도 마찬가지고. 그럼 모양 맞추기가 정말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모양 맞추기 제대로 하려고 하면 타입 원이랑 타입 투를 그죠? 정말 제대로 배워둬야 돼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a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얼마다? f prime a다. 이 모양이 다 만들어졌을 때 얘라고요. limit x가 a로 갈 때 x 마이너스 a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얼마다? f prime a다. 이 모양이 그대로 갖춰졌을 때 된다고요. 모양 맞추기 정말 중요하거든요. 각자 교과서에서 문제들이 있을 거예요. 문제집이나 모양 맞추기 문제를 정말 집중해서 푸세요. 음, 아까 전에 뭐 앞에서 보여줬던 뭐 이런 식으로 구하는 거 있죠. 이런 식으로 구하는 거는 실제 시험에서는 안, 안 나와요. 안 써먹혀.
왜냐면 나중에 가면 더 간단하게 하는 거 배울 거거든요. 그런데 모양 맞추기 문제는 모의고사나 내신에서 너무 단골 소재야. 딱 보자마자 아, 얘는 모양 맞추기라는 생각이 들어. 한 삼 점? 삼 점짜리로 많이 나옵니다. 근데 딱 보자마자 모양 맞추기라는 생각이 드는데 학생들 경우에 모양 맞추기를 깜빡하고 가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아, 그럼 진짜 큰일 나. 모양 맞추기를 자기 편하게 모양 맞추는 게 아니고요. 이 공식이 딱 맞춰서 그냥 끼워 맞춰 넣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지금 오늘 설명이 아마 쌤이 여태까지 설명했던 것 중에서 정말 길었던 것 같은데 모양 맞추기 정말 중요합니다. 나중에 모양 맞추기만 가지고도 따로 문제를 쌤이 풀 것 같아요. 쌤 생각에는. 그러니까 모양 맞추기 정말 중요하니까 빼먹지 말고요. 복습하시고 모양 맞추기는 결국은 뭐가 중심이다? 타입 원이랑 타입 투가 중심이다. 그죠? 그러면 다음 시간에 이제 대충 배웠어요. 미분에 대해서. 심화적인 내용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지금. 그럼 기하학적으로는 어떤 의미를 가지냐 미분이. 그 다음에 미분이 가능하다는 게 어떤 얘기일까. 그 다음에 저번에 연속성이라는 걸 배웠어요. 그 연속성이랑도 같이 한번 연관을 지어서 배울 건데 내용이 간단합니다. 어. 다음에 시간이 좀 짧게 끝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끝나고 나면은 이제 또 새로운 단원으로 넘어가거든요. 지금 여기 일 번이잖아. 그러니까 어 이제 미분을 우리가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거의 절반 이상을 배웠다고 보면 됩니다. 자, 얼마 안 되죠, 미분이라는 게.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보도록 합시다.